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누가복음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더욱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말씀이 조금 길기에 부분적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본문은 개인적으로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삼 절과 삼십팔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심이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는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부분은 짧게 두 절로 나와 있기에 부담 없이 읽을 수 있지만 족보 부분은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하고 있기에 다소 읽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이 나오게 되면 으레 빨리 읽고 지나가거나 또는 읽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왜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세례와 족보가 같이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인가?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세례와 족보를 통하여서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무엇을 하시는 분이신지, 어디로부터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신 사건을 통하여서 본격적으로 역사의 무대에 등장하십니다. 마치 대통령이 취임식을 하고 나서 공식적인 직무를 시작하는 것처럼 지금 예수님의 세례도 취임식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세상에 공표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도 마찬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세상에 알려진 것처럼 우리도 세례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증하고 교회와 세상에 알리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정체성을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확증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세례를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받았습니다. 같은 해 팔월에서 구월경에 처음 교회를 다녔으니까 교회를 다닌 지 대략 삼 개월 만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 교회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세례에 대한 자격이나 어떠한 교육에 대해서는 특별히 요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사실 세례가 무엇인지도 몰랐습니다. 그저 담당 전도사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꼭 받아야 된다고 해서 그런 줄 알고 십이월 이십오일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십오일 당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무엇을 어찌해야 할지를 모르고 왜 세례를 받아야 하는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례를 받기 이십 분 전에 전도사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너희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는 거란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하는 시간이란다. 그렇기에 너무나도 중요한 시간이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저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문서가 예수님을 너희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겠니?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비록 교회 다닌 지 삼 개월 만에 전 세계 복음화를 꿈꾸며 변화된 삶을 살아가던 저였지만 막상 세례가 무슨 뜻인지 알고 나니 순간 어찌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며 움찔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세례를 받기까지 남은 시간이 이십 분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고민할 여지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저도 모르게 네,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을 위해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전도사님께 말씀을 드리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심장이 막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내 인생을 완전히 주님께 드려야 하는 엄청난 사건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니 세례를 받기 전까지 심장이 멈추지 않았고 머리가 정지된 느낌이었습니다. 다행히 세례를 받게 되고 나서부터는 몸의 모든 긴장이 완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래 그리스도인으로 주님께 헌신하고 살아가자 라고 결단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세례교육을 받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는 것은 아닙니다. 가능한 세례교육은 잘 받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저같이 받지 않은 경우도 세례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할 수도 있겠지만 세례교육 과정을 통하여서 얻는 유익들이 많이 있기에 가능한 세례교육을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이 세례를 통하여서 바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을 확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세상에 공표된 것처럼 우리도 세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세상에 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세례 본문은 예수님의 정체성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정체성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의 앞부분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영어로 보면 가르침을 ministry, 하나님의 사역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단순히 가르치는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 여러 가지 사역들을 이 세상에서 감당하시게 될 것을 누가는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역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대표적으로 하신 사역들을 성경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가르치는 일, 둘째는 전파하는 일, 셋째는 치유하는 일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이 세 가지를 따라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가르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따라 교회는 끊임없이 가르치고 배우는 일들을 쉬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에 서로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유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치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육체가 약한 이들을 위해 기도해주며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소망할 뿐만 아니라 마음에 병이 있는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예수님 안에서 치유함 받을 수 있게 사랑과 보살핌의 사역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와 성도가 감당해야 하는 하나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셨음을 알게 됩니다. 삼십팔 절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의 정체성과 권위와 사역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신앙의 유산 또는 믿음의 유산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근간이 누구로부터 또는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나의 신앙의 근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이나 세상적인 가치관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살펴보며 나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믿는 하나님의 신앙을 후대에 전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만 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족과 자녀들도 구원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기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물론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기도를 끊지 아니하고 지속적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는 어떠한 사역을 해야 하는지, 나의 신앙의 근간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부디 원하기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것을 즐겨하시고 복음을 전하며 서로의 아픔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사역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후대에도 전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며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주님, 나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유산을 후대에도 전해줄 수 있게 해주시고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살기를 소원한다고 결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을 즐겨하게 하옵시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위에 마음의 상처와 아픔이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치유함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